반갑습니다. 격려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질문해 주셨던 제 HTS 화면 구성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저는 24인치 모니터 두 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제가 많이 받은 질문 중 하나가 영웅문 HTS를 사용하면서 왜 매매는 다른 증권사로 하느냐인데 이유는 간단합니다. 편의성이나 가독성이나 사용 환경은 영웅문이 월등히 좋은데 NH투자증권 이벤트 기간에 계좌를 개설해서 수수료가 좀 더 저렴하기 때문입니다. 제가 처음에 모니터 한 대로 매매하던 시절에는 컴퓨터로는 영웅문 HTS 켜놓고 차트 정보 확인하면서 스마트폰으로 나무 MTS 켜서 매매했었습니다. 그러다가 MTS의 한계를 느끼고 모니터 한 대 더 장만해서 현재 세팅으로 매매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수수료 관련해서 제가 했던 최대의 실수가 있는데 주식 시작할 때 계좌 만들기 귀찮아서 옛날에 만들어 놓은 NH투자증권 QV 계좌로 매매하다가 뒤늦게 미친 수수료율 때문에 나무 계좌로 변경했었습니다. 한창 소액으로 연습 매매할 때였는데 거래금액 200만원 미만 시 수수료율 뒤에 플러스 500원 붙는 거 보이시나요? 예를 들어 1000원짜리 주식 한 주 사면 사자마자 반토막 손실 당하고 시작하는 겁니다. 플러스 500원 돼야 본전. 아무튼 한 주로 연습하지는 않았지만 200만원 이상으로 매매해도 수수료가 심하게 차이나는 부분입니다. 아무것도 모르는 주린이 시절 사자마자 실현손익 마이너스 찍히는 거 보고 아, 이래서 주식이 어렵다는 거구나 했었습니다. NH투자증권을 사용하시는 분이나 사용하실 분들께서는 QV 말고 나무로 이용하세요. 상세 HTS 세팅입니다. 대부분 기본적으로 확인해야 할 내용들입니다. 지수랑 수급은 계속 보면서 오늘 내가 매매를 적극적으로 할 것인가, 몸을 사릴 것인가 판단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. 호가창은 제가 1번 모니터에도 있고 2번 모니터에도 있는데 원래 호가창 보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영웅문 호가창에는 여기 비용이 적혀 있어서 실시간 실현손익을 안 보고 매매하는 저에게는 몇 호가가 올라야 본전이구나 대략적으로 알 수 있는 중요한 창입니다. 당일 관심 종목은 효율 높은 집중력을 위해 최대한 적게 담으려고 하는 편입니다. 다음은 2번 모니터 화면입니다. 매매할 때 필요한 창들을 2번 모니터에 몰아놓았습니다. 매매하기 전에는 주로 1번 모니터를 보고 매수가 되면 2번 모니터를 봅니다.
혹시나 저처럼 두 개의 증권사를 사용하시거나 모니터 두 대로 효율적인 화면 세팅이 필요하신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새롭게 시작하는 10월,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좋은 성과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